나이 드는 것이 두려워진다면 꼭 해야 한다는 이것. 인생의 고민은 저마다 다르게 찾아온다. 하고 싶은 일과 잘하는 일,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 때마다 다르게 찾아오는 두려움은 나이 듦에 비례하여 깊어지고 삶의 후반전을 달리는 오십 대에게도 인생은 계속되는 일이다. 나이에 대처하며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고민이라면 이 세 가지 마음의 자세를 기억하자. 첫째, 흔들리는 삶 속에서 그저 떠내려가지 않으려면 하루하루 눈 가린 경주마처럼 앞만 보며 달리는 것을 멈추고 나에게 소중한 일들을 저축하듯 쌓아가자. 매주 한 권씩 육백 권의 리뷰, 십구 년째 주말 마라톤, 백 번의 헌혈, 십육 년째 매일 블로그 업데이트, 사백만 명이 다녀간 파워블로거. 누군가 이 기록을 보면 대단하다거나 특별한 사람이라 생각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이 모든 기록은 어느 날 갑자기 완성된 것이 아닌 몇 번의 실패와 우연한 동기의 콜라보레이션이다. 둘째, 두드려라. 두드려봐야 열릴지 말지 아는 법. 어느 구름에 비 들어있는지 아무도 모른다. 이번이 아니라면 다음도 있을 것이다. 나는 삼십 대에 잘나가던 여행사 직원에서 실업자가 되었고 구두가게 점원으로 제이의 인생을 시작했지만 곧 그만두었다. 사십 대에는 액세서리 전문점을 창업했지만 실패하였고 오십 대에 핸드메이드 액세서리 전문점을 운영했으며 지금은 법인회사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가고 있다. 세상에서 쫓겨났을 때 나의 세상을 만들 수 있는 건 바로 그 순간이다. 원점에선 나이가 삼십이어도 오십이어도 중요한 것은 원점이 아니라 거기선 내가 어떤 시간을 보내왔는지, 그래서 어떤 경험치를 갖고 있는지다. 셋째, 기대하기보다 만족하는 연습이 필요하다. 기대가 없다는 것은 무력감이나 패배감과 비슷한 성질의 그 무엇이 아니다. 현실의 조건을 객관적으로 직시하고 받아들여야 한다는 의미다. 나의 삶도 기대대로 되지 않는다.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영역 밖의 일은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하다. 나이 드는 일은 새로운 존재로 탈바꿈하는 일이다. 존재가 달라지면 생각이나 기대도 달라져야 한다. 메멘토모리라는 말이 있다. 내가 죽을 것을 기억해라 라는 의미의 라틴어다. 죽음을 기억하며 염두에 두고 사는 사람의 삶은 비관적이라기보다 오히려 충만하다. 나이 드는 것이 두려운가? 당신의 시간을 소중한 일상으로 성실히 채우자. 실패와 기회의 역동으로 경험을 채우자. 불필요한 기대와 불안은 접어두자.
여전히 미완인 인생을 더 충만하고 완성도 있게 만들고 싶은 오십 대와 인생의 시행착오를 줄이고 단단한 삶을 일구고 싶은 이십 대에게 인생의 전환점을 잘 달리는 지혜를 알려드립니다. 오십 플러스 인생 후반전, 이은영 지음, 출판사 BMK.